말씀의 실재 4월 20일 화요일. 하나님은 당신이 건강하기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신유는 위대한 삶의 기초 단계 중 하나입니다. 치유는 놀라운 것이지만 그보다 더 위대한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때마다 어떤 병에서 치유를 받는 영역에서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신유보다 위대한 신성한 건강을 깨닫는 승리의 자리에 있기 원하십니다. 당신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크리스 목사님, 제가 사람들에게 사역할 때 사람들은 치유를 받습니다. 그런데 제 몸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스스로를 위해 기도하고 제가 아는 바를 행했는데도 제 몸이 치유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낫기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당신이 영적으로 어린 그리스도인이었을 때 해봤던 방법이 효과적이었다고 해서 그 방법을 지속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은 아파서는 안 되는 사람들임에도 질병에 걸리고 치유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치유받기를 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건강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신성한 건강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두통이나 감기나 열로 아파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당신에게는 당뇨나 위장질환 같은 것들이 없어야 합니다. 이 진리를 붙잡고 사십시오. 만약 당신이 어떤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신성한 건강을 보장하므로 나는 다시는 아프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십시오. 몸에 어떤 증상이 느껴져도 당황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적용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건강을 유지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치료약입니다. 잠언 4장 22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당신의 몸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도록 훈련하십시오. 치유가 필요한 단계를 넘어 날마다 신성한 건강 가운데 사십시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생명인 신성한 생명을 가졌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그 생명을 가지고서 그러한 요소들의 영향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신성한 건강 안에 사는 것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최고의 계획입니다. 고백. 나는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연합체이며 내 안에 하나님의 불멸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아픔과 질병 위에 있는 부활의 생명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신성한 건강 가운데 삽니다. 할렐루야.